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사람에게 각각 이름이 있습니다. 동물과 식물들에게도 이름이 있습니다. 이 세상 만물의 모든 것들에 이름이 있는데, 그런데 그 이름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죄수들이거나 또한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면 안 되는 그런 신분의 사람들은 이름을 속이거나 바꾸거나 이름이 없이 그렇게 다니기도 합니다. 이름이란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름은 자기의 존재감입니다. 이름은 인격입니다. 이름은 그 자기의 삶의 영역입니다. 내가 나로서 존재하는 것, 거기에 이름이 주어질 때 비로소 고유한 의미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사람을 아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이름을 지어 주셨습니다. 그 아담의 이름을 곧 사람이라고 번역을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의 아담은 그냥 사람이고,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그 구절은 원문으로 아담입니다. 아담이 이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런 이름입니다. 자, 이름을 하나님이 지어주셨다는 의미는 뭘까요? 인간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라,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주관하는 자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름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담으로 하여금 동물들 그 이름을 짓게 만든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에게 다른 생물들의 주권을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이름을 붙이게 했다는 것은 그 모든 동물들의 주권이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 동물은 동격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은 영장 노릇을 하는 것이고 그 밑에 동물들, 생물들이 그 주권 아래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동물 숭배 신앙이랄지, 동물에 대해서 신성시한다든지, 동물을 사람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신앙적인 그런 생각들이 아닙니다. 창조 질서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애니미즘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동물 숭배죠. 뭐 곰을 숭배하거나 소를 숭배하거나 뭐 늑대를 숭배하거나 그런 전설과 신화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냥 신화는 신화로 치부하고 그것이 숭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어떤 애완동물에 대해서 이름을 붙여줍니다. 자, 이름을 붙여줄 때에 그 동물들은 소유권이 주인에게 있습니다. 주인이 이름을 붙여줬고 그 주인의 영향 아래 동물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동물과 다르게 창조하시고 동물과 구별되게 창조하셨는지를 우리는 여기서 가늠해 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생각할 때에 동물만도 못한 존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개팔자가 상팔자다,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뭐 너무 어, 먹고 그냥 먹는 거 부족함 없고 늘어지게 잠만 자고 그 개팔자가 상팔자일 수 있죠. 그러나 그런 말은 좀 가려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개가 행복해 보여도 개는 개고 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이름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둔 피조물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 아래 또 다른 동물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일까요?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사랑스럽고 가치가 있는 존재일까요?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어떤 피조물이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에 보면 천사도 못한다 그랬습니다. 천사도 못하고 다른 어떤 피조물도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흔하게 기도를 의미 없이 하나님 아버지 해서 그렇지, 이건 너무 귀한 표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진정한 피조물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계신 한 나는 절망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낙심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잡혀서 사는 내게 하나님께서 미래를 열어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는 풀리지 않는 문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내 이름을 지어주시고 나의 존재를 확인시켜 주시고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와 보호 속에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